What the fuck?
Smoke weed.
Fake다 이 병신들아!
잡았다! 아싸!
I'm a bird.
잡았다!
You're a fucking idiot.
Nice! Hello. 그렇지!
넌 강해졌다.
의사 양반!
Oh shit, I'm sorry. Thank you.
자, 지나갑니다.
이마 이 개새끼야!
와, 이거 설마! 야, 잠깐만! 조... 야, 이것도 못 먹어야! 와, 얜 또 왜 있어? 이건 돌아야 돼. 성공! Come on! 와, 에바야! 쌍창! 과연! 아, 또 넘어졌어! 방금 왜 안 맞았냐? 야! 야, 잠깐만!
Why you bully me?
맞았나? 아, nice! 살 줄 알았냐?
Wake the fuck up.
잡았다!
Oh yeah, Mister Krabs.
Taste the rainbow, motherfucker!
잡았다. 갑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Deep, dark
컷!
이것은 수류탄이요! 발사!
치웠나? 잡았다. 어? 활랄랄랄라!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내야! 야, 쿼 그래. 와, 십육 kill 했어. <laughs> 와, 오, 깼다! <laughs> 와, 씨. 가자, 그냥.
척척.
잡았다! 너무 방심했구나.
Nope. Nope, nope.
저우, 씨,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짝착!
하나, 둘, 셋!
맞았다.
What are you on?
나 잘한 거냐, 못한 거냐? <laughs>
Fuck, fuck, fuck!
아?
Don't do it! Yo!
아, 테이야, 미안해. 아, 테이야, 미안해. 먹었다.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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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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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laughs> 와! <laughs> 오, 씨, 개 무서워. 모험을 떠나요. 존망 있는데? 아이고야. 아니, 여길 또 친절하게 오셨. 와!
Thank you, kind sir.
굳이 눕혔어야 했냐?
I'm sorry.
와, 조준유대 이런 미친.
Nope.
아, 미친 진짜. 오, 쉣, lag. 와, 나 튕긴 줄 알았다. 이건 좀 심한데? 뭐냐? 와, 이거 슈퍼아머 있어?
Big Shaq, boom.
안녕? <laughs> 음, 둘 다 죽어. <laughs> 와, 전쟁이 잘한다. 내 거다. <laughs> 와, nice 토스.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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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laughs> 아, 또 누가 세웠냐, 이거.
My name is Jeff.
You're going to Brazil! 뭐야, 깜짝아, 씨. 아하하하. 컷!
Prepare to die.
땅땅. 아, 예. 아다다다다다! 헬레나 컷! <laughs> 아, 까뮤 의사, 의사 양반. 아!
Let's go.
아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한번 컷! 이리 와! 역시 딸깍이 최고지.
Let's do this.
컷! 야, 캘수 되냐, 이거? 어? 뭔가 받았는데? 뭐야? 아다다다다다다! 한번 컷! 내 임무 끝! <laughs> 신발. 아, 의사 양반.
이보시오, 의사 양반. 아유.
아! 바이바이! <laughs>
I got you, homie.
Oh yeah! 아! 빵패였는데. 안녕, 피터? Surprise, motherfucker!
Falcon Punch!
어? 상동이 죽었다. <laughs> 아.
Fire!
싱! 싫어, 이게 안 맞는 거? <laughs>
서울사이퍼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호자 잘한다! <laughs> 상동은 아저씨들이 몰려와요.
Hamburger.
뿅! <laughs> 와, 이게 안 맞아? 이게 안 맞아?
Oh no. Firebomb!
컷! 짜! 아, 원숭이 안 깔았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이걸 살아? 맞았나? 야! <laughs> 오케이. 잡았나? 야, 트루퍼가 진짜 carry하는데?
방금 잡은 거야? 밥 먹을 거예요.
밥이나 처먹어!
와, 밥이 너무 달아. <laughs>